종단은 십이월 이십일 경주 산내수련원 심수전에서 진기 칠십육 년 종무행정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진기 칠십칠 년 통리원, 교육원과 각 교구청의 포교 사업 계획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된 이날 워크숍에는 통리원장 도진정사, 교육원장 효명정사, 진각대학원장 정효정사, 통리원 교육원 부국장 스승과 각 교구청과 교구 종무국장 스승 등이 동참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 종단은 신입 종무원 교육 프로그램, 종무원 교육 강화 및 복지 향상, 인사 프로그램 구축, 총인원의 장기적 활용 방안 구상, 기록물 자료 관리, 열반 육십 주년 기념사업, 회당국제학교 온라인 진각교전 읽기 및 한국어 교육, 울릉도 금강원 성역화 사업, 진각문화전승원 및 국제체험관 활성화, 월간 자성동의 혁신, 제이십 회 회당문화축제, 총인원 오거리 달빛광장 활용, 비아 사업 활용한 유소년 포교행사 등의 사업을 통해 포교와 교화 활성화에 노력할 예정입니다. 교육원은 네팔 반야포교수 헌공불사 및 수계불사, 진각의 범팔간, 실행론 증보판 제작, 회당 대종사 열반 육십 주년 기념 학술대회, 위덕대 밀교문화연구원 학술문화 교류, 선사록 제작 연구 등의 사업 계획을 공유했습니다. 이와 함께 각 교구청은 코로나 등으로 침체되어 있던 자성동의, 청소년 및 청년의 활성화 및 활동 지원, 교구 내 신교도 및 지역 주민들을 위한 복지사업, 합창단, 산악회, 파크골프회 등 신흥단체 활성화, 지역 경승활동, 복지시설, 교정교화시설의 포교 홍보활동을 통해 각 교구에 맞는 포교와 교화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한편 이날 워크숍에서는 올 한 해 포교 교화에 노력한 전라교구와 경북교구의 포교 우수상을 시상했습니다. 전라교구는 지역의 어려운 여건과 환경 속에서도 보리합창단을 창단해 포교와 교구 발전에 노력해왔으며, 경북교구는 신설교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포교지, 화담을 창간하고 사무동을 신축하는 등의 교구 발전에 힘쓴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대한불교 진각종에서는 진각성전 탄생 백이십 주년과 열반 육십 주년을 맞아 회당 대종사 관련 미공개 일화나 사진, 유품 등 관련 자료를 수집합니다. 수집기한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교육원 교법연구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화면의 연락처로 연락주시길 바랍니다.